아, 아, 어, 뭐야.
으, 누구세요?
아, 머리 아파. 아, 나 병실로 왔네. 야, 나 이거 어떻게 된 거냐? 간호사분이 뭐라고 하시지 않았냐?
하다 보니 그러니까 옆에서 잘 돌봐주고 옆에서 잘 자라 그랬어요.
아, 같이 자라고. 야, 근데 너 기억상실증 걸렸어, 지금.
네,
어? 알겠어?
그래요? 근데 누구세요?
어. 손더킹. 이래서.
손더킹이 누구예요?
아니, 손더킹이 나라니까? 내가 손더킹이라고.
손더킹?
아, 원래 다 뚫렸는데 진짜 머리까지 돌머리여가지고. 에휴, 진짜. 아, 난 자기나 해야겠다. 아유.
저도 자요.
쟤는 나중에 생각하자. 아, 아, 졸려. 아우, 잘 잤다. 잠깐만. 근데, 아, 진짜, 진짜. 병원비도 들고, 들 거고. 아휴, 차에 치여가지고 차 망가진 것도 손해배상 해줘야 되고, 집도 다 폭발하고, 난 지금 가지는 게 아무것도 없고. 아휴, 얘는 기억상실증에나 걸렸고, 얘는 그냥 집만 되고. 아유, 진짜. 안 되겠다. 나도 열심히 알바를 해야지. 야, 야, 좀 있, 내가 여기 위에 올- 올려져 있던, 내가 여기 위에 올려져 있던 그 종이를 읽어보니까 간호사분이 점심때쯤에 오신다고 하셨거든? 그러니까 너 점심때 간호사분 오시면은, 어, 난 잠깐 밖에 나갔다고 해. 알았어? 아니, 난 잠깐 화장실 갔다고 해. 알았어? 고개만, 고개만 끄덕거리고, 아, 진짜 개념 없어. 진짜 개념인데 돌머리라 가지고 진짜 기억도 제대로 안 돌아오고, 아유, 진짜.
손,
아유, 알바 좀 찾아봐야, 아, 아, 머리 아파. 사람들한테 물어보자. 알바 할 데 없나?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! 저기요! 여러분, 여러분. 혹시 그 알바 할 만한 데 없나요?
알바? 여기 알바하는 할 만한 데 따위 없는데?
에, 이렇게 큰 도시에서요?
여기가 그렇게 큰 도시긴 하지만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야.
뭔 소리야? 뭐라는 거야?
그러니까 알바를 할 만한 데는 없다고. 우리 안 보여 옷차림?
그니까 하나같이 옷차림이 다 똑같네.
그래, 우린 다 직업이 없어. 이곳에는, 이곳은 사실 버려진 마을이라고.
버려진 마을? 근데 알바 할 때도 아무도 아무것도 없어요?
맞지?
아, 근데 여기 병원은 아직 운영하나 봐요?
병원은 아직 운영해.
병원 알바는 없어요?
있겠냐?
아, 죄송합니다. 내가 너무 개념 없- 없는 걸 물어봤어요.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. 병원비도 내야 하긴 하지만. 야, 우리 탈출하자. 빨리 와. 빨리 나와. 그냥 도망치자.
손더킹 씨? 네.
그래, 나 손도킹 아따가. 야, 빨리 빨리 와. 빨리. 간호사 오시기 전에. <gasps>
아, 여기에 이렇게 또 손님이에요. 또 오시는 분 많더. 어, 저기 손님!
아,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돈 내고 가셔야죠!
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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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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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기, 웃기기. 야, 뭐야? 뭐야, 쟤. 쟤 왜 안 쫓아? 뭐야, 저.
나 도망가는데 가로막혔어.
이 길치야, 빨리 오라고.
야, 경찰! 경찰 부를 거야!
아, 도망쳐. 얘 말 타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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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어, 오케이. 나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? 야, 빨리, 빨리, 빨리 내려. 빨리, 빨리 도망가. 어, 빨리, 이, 이 집에 들어가자. 잠깐만. 야, 일로와. 얘, 뭐해, 너? 일로와. 아! 어, 어, 일로 왔네?
손더키, 나 기억이 돌아온 것 같아.
어? 뭐야? 야, 넌 네가 기억상실증 한 건, 된 건 알고 있는 거야? <laughs> 뭐 그런 기억상실증이 다 있어.
내 기억이 돌아왔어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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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여기가 아까 주민분들 말 들어보니까 그 버려진 마을이라고 했거든?
아,
그러니까 이런 데서 살아도 될, 될 거야. 이런, 이런 데서 살자. 물,
근데 만약에 여기 누가 살고 있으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무도 안 산대, 아무도 안 산대.
아무도 안 살면은 왜, 그럼 다들 집이 없으신 건가?
아니지, 여기 관광하러 오신 거지.
아,
왜냐면 여기 저기 view가 좋아가지고. 아,
죄송합니다.
벌써 대출금 하나 늘었네. 아이고. 진짜, 아유, 진짜, 이 문제야. 아유. 이제 여기에 가구들 싹 놓고 이제 내 회사도 이제 좀 다시 창업해야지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는지만 골라서 하네, 진짜. 아유.
벽돌 소리 좋다. 옆에 우리 뚫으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갈까?
아니, 그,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제발. 너 때문에 집 다 부셔졌잖아.
알았어.
이 개념 없는. 아, 진짜. 애초에 네 개념 없는 거부터 시작한 거야. 그 네가 차 우리, 우리 집에다 박은 것부터가. 아무튼 이제 여기서 살 거다. 알겠냐? 하, 근데 지금 막상 이렇게 산다고 해도 돈이 없단 말이지. 돈이. 머니. 머니가 없단 말이지. 어디 갔냐?
이 뒤에.
아, 머니가 없단 말이지. 야, 네가 기억상실증 걸린 것 때문에 내가 고생했으니까 네가 돈 벌어와. 자, 알바하러 가. 알바하러 가. 됐어. 여기 알바할 데 없어.
안녕하세요.
아, 나 집에서 그냥 쉬어야겠다. 근데 잠깐만. 근데 진짜 이거 알바 못 구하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네. 아, 병원에서도 이거 쫓기고. 하, 어떡하지?
그런데 손더킹이 이곳에 온 이후로 이 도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다. 이 도시는 버려진 도시가 아니었다. 이제 킹호가 평소에 쫓기고 있던 회사 사람들과 그리고 손더킹 도망치면서 생긴 빚쟁이들, 그런 사람들이 다 이, 이 도시로 왔다. 이제부터 버라이어티한 삶이 시작된다.
트위치 스트리머한테 마크 야생 그거 한 시간 안에 깨면 만 원 준다고 그랬거든? 근데 엄청 열심히 하네. 어? 뭐야, 미션 성공했잖아. 야, 나 오늘 월급 받았으니까 뭐 이 사람한테 쏘는 거지. 아, 근데 왜 이렇게 졸리냐. 아.
손더킹님이 십 경이나 후원하셨습니다.
뭐야, 이 사람 왜 기절하냐? 잠깐만, 뭐야. 잠깐만, 십공, 십, 십경?